자, 이백이십구 페이지에 보기 오 번 풀어보면서 이 관련한 개념을 풀어볼 건데, 이 관련한 개념은 뭐냐면 필기 좀 하자. 자, 삼각방정식에서 특수각이 아닐 때, 자, 특수각이 아닐 때, 이건 쌤이 예를 들어줬지. 우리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 이거밖에 몰라 사실. 거기서 파생되는 애들밖에 몰라. 맞잖아. 결국에는 이백칠십 도가 있어도 어, 백삼십오 도가 있어도 그 사십오 도로 바꿔서 풀 거잖아. 맞지? 백삼십오 도 자체를 알고 있는 게 아니야. 변환해서 푸는 거지. 그러면 백삼십육 도는 아니야 이거지. 몰라, 우리는 알 수가 없어. 표를 이용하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어. 그러면 삼각방정식을 풀었는데 각 자체가 특수각이 아닐 때, 이거 같은 말이 뭐냐면 값이 내가 모르는 값이 내가 모르는 값. 값이 내가 모르는 값이야. 지금처럼 말이야. sin x가 어떻게 하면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데 알아? 모르잖아. 우리가 아는 거 겨우 이분의 일. 맞지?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일, 영 이거밖에 없어. 나머지는 부호만 바뀔 뿐이잖아. 삼분의 이라는 값은 우리가 가져본 적이 없는 값이야. 그러면 되는 값이 안 되는 값이야. 되는 값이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으니까 되는 값이긴 한데 나는 몰라 얼마인지를. 그러면 외워야 되는 거야? 아니야. 자, 이거를 풀이법은, 풀이는 무조건 주기성과 대치, 대칭성을 이용합니다. 주기성 오알 대칭성을 이용합니다. 요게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의 그 관련한 개념이야. 이거 가지고 푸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합니다. 자, 그러면 sin x가 삼분의 이가 되는 거 몰라. 그냥 sin x를 그려. 그래서 일 번 sin x를 그릴 거야. 이렇게 해서 sin x를 먼저 그릴 거다. 이 상태다. 근데 삼분의 이가 대충은 어디 있는지 알잖아, 그지? 삼분의 이는 여기가 일이니까 세 칸으로 쪼갠 다음에 여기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좀 이따 풀게. <clears throat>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아, 같이 풀어야 되나? 같이 풀어야 되겠다, 그지? 이렇게 해놓고 하나, 둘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 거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지금 y는 삼분의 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애가 누구야? 얘란 말이야. 얘란 말이야. 얘란 말이야. 얘라고. 되겠지. 그래서 여기 두 근을 A, B라고 했으니까 여기 A, B, 여기 C, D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됐어? 자, 주기성과 대칭성을 이용한다는 말이 뭔가 뭐 이렇게 좀 있어 보이잖아. 근데 별 대단한 말이 아니야. 주기성은 뺑글뺑글 돈다는 얘기고 대칭은 왼쪽 오른쪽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잖아. 이해되겠지? 그걸 어떻게 이용하냐면 봐봐. 지금 삼분의 이가 되는 A 값을 내가 알아? 모르잖아. B 알아? 모르거든? 맞지? C도 모르잖아? D도 모르잖아? 그래서 둘의 중점을 이용하는 거야. 둘의 중점을. 얘와 얘의 중점이 여기야. 맞지? 이해돼? 이게 왜 가능한 거야? 왼쪽 요만큼이랑 오른쪽 요만큼이랑 똑같을 거거든. 이해되겠지? 그 다음에 B와 C의 중점이 여기일 거거든. 이걸 이용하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야? 파이 아니야? 파이? 되겠지? 그래서 B 플러스 C를 중점을 찾으면 그게 얼마라고? 파이. 요거 이용하는 거야. 아, B 플러스 C가 이 파이네. A 플러스 D는 얼마겠어? 이 파이네. 여기까지 이해돼? 된 거지? 그러면 B 플러스 C도 이 파이고 A 플러스 D도 이 파이인 거야. 주기성, 대칭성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겠어? 되겠지? 그래서 전부 다 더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 아, 더, 더하는 게 아니야.
나누는 거.
뭐 해야 되냐? A 플러스 B? 아, 귀찮네. 이거 그거 아니네, 그지? 아, 마지막 답만 말이야. 답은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네, 얘는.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를 찾아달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구하면 되죠, 여기.
아, 네.
각각의 값을 구해달라는 게 아니니까. 그럼 여기 구하면 되죠, 여기. 되겠지? 이거 구하자. 그럼 다시 A 플러스 B가 있는데 그걸 반띵했어. 그럼 저기 얼마냐? 이분의 파이 아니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분의 얼마? C 플러스 D. 아니, 거꾸로 했네. 이분의 C 플러스 D 하면 얘는 얼마야? 이분의 삼 파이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이걸 통째로 그냥 분수로 만들어버리면 되죠. 그럼 이, 이 날라가 버리고 A 플러스 B분의 C 플러스 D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이 파이, 이 파이 날라가고 일분의 삼 되니까 그 답은 삼이 되겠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관점을 하나 제시를 해줄게. 어, 이거는 주기성을 이용하는 건데 뭐 대칭성이라고 해도 되고 주기성이라고 해도 되는데 봐봐. 여기 A 있지, A. D가 여기 있는데 D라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D라고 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 있는 걸 이렇게 톡 떼. 그래서 여기 붙여.
음.
어, 이 파이야. 아, 더하면 이 파이구나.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으면 좋다.